경매 시장을 조금이라도 들여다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겉보기엔 다 비슷해 보이는 빌라지만 시간이 지나도 절대 팔리지 않는 빌라가 분명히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싸니까 괜찮겠지 싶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매수 문의조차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이런 물건을 처음부터 거릅니다. 오늘은 안 팔리는 빌라의 특징, 그리고 현장에서 어떻게 걸러내야 하는지 현실적인 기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물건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 415 4층 402호입니다. 이 건물은 잘 팔린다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빌라로 보시면 되는데요. 대지권은 약 7.99평, 건물 전용 면적은 약 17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1억 9,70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한 차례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1억 3,790만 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권리관계를 보면 2017년 5월 20일에 설정된 소유권 보존등기 이후 근저당과 소멸 기준권리가 확인되며 소멸 기준권리 이후 권리는 모두 경매로 소멸될 예정입니다. 현재 임차인이나 대항력 있는 세입자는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지만 현장 확인을 통해 점유 여부와 관리비 체납 여부 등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자, 바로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교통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에 지하철역은 없지만 도보 3분 거리 안에 버스 정류장이 여러 군데 있어요. 부천역이나 소사역, 송내역까지 금방 갈 수 있고 환승만 하면 서울 도심으로 나가는 것도 어렵지 않죠. 특히 출퇴근 시간에는 배차 간격이 짧아서 대중교통만으로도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주변 환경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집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고 조금만 걸으면 작은 마트, 세탁소, 분식집 같은 생활 편의시설들이 모여 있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걸어와도 고강시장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합니다. 평일에는 한산하고 주말에는 주민들로 북적이는 전형적인 재래시장 분위기라서 실거주로 꽤 실속 있는 위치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학교도 가까워서 아이들 통학 걱정도 덜 할 수 있고 서서울 호수공원이나 고리울 근린공원 같은 산책로도 가까워서 주말에 가볍게 산책하거나 운동하기도 좋겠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임장을 와서 현장에서 느낀 건 인터넷으로만 봤을 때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집 앞에 있는 길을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한적한 1차선 골목 같았거든요. 차도 드문드문 지나다니고 조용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황이 전혀 다르더라고요. 이 길이 서울로 빠지는 주 통로였는데 생각보다 차가 엄청나게 많이 오갑니다. 낮이고 밤이고를 가리지 않고 차량이 쉴 새 없이 지나다니는데 심지어 차량 속도도 꽤 빠른 편이에요. 차 한 대만 지나가더라도 소음이 크게 울릴 정도로 좁은 길이라 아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특히 위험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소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강동이 항공기 항로 아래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심할 줄 몰랐어요. 막상 임장에서 서서 들어보니까 5분 간격으로 비행기가 머리 위로 지나갑니다. 처음 한두 번은 아, 이게 그 소리구나 싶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대화가 끊길 정도로 시끄럽더라고요. 마치 집 위를 스피커 달린 트럭이 지나다니는 느낌이랄까요? 두 번째는 주차입니다. 구축 빌라를 보실 때는 주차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단지형 빌라나 최근에 지어진 신축이 아닌 이상 세대당 0.7에서 0.8 정도밖에 주차가 안 되는 게 현실이에요. 쉽게 말해서 10가구가 살면 7대 8대 정도만 주차할 수 있는 수준인 것이죠. 하지만 이 집은 더해요. 세대가 20세대 정도 되는데 야매로 진짜 빡빡하게 세워도 9대가 한계예요. 저녁 시간대에 임장을 갔을 때 주차 라인이 이미 꽉 차서 도로변에 대각선으로 억지로 세운 차들이 줄줄이 서 있는 걸 보고 바로 감이 왔죠. 아, 이건 매일 아침마다 연락을 돌려야 하는 집이겠구나. 저도 집을 고를 때 주차 문제 때문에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예전에 부모님 집을 알아볼 때 아버지가 출근 때문에 차를 무조건 편하게 세울 수 있는 집만 보셨거든요. 주차 공간이 애매한 집은 아예 리스트에서 빼고 세대당 한 대는 기본으로 확보된 단지만 찾아봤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매일 밤 늦게 퇴근하고도 주차 스트레스 없이 차를 세울 수 있는 집이 결국 살 수 있는 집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집처럼 주차가 빠듯한 경우는 생활이 불편한 뿐만 아니라 매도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이 빌라는 방 3개 구조라 가족 단위의 실거주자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물건인데 정작 차 한 대 편하게 못 세우는 상황이라면 바로 다른 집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높아요. 요즘 가족들은 차가 한 대가 아니라 두 대씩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세대당 주차 자리가 확보되지 않은 집은 선택지에서 빠르게 제외됩니다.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는 1억 후반대예요. 지금은 한번 유찰돼서 70% 수준인 1억 3,700만 원에 입찰할 수 있죠. 얼핏 보면 꽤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감정가보다 5천만 원을 싸게 살 수 있으니 조금만 손보면 최소 몇백은 남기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특히 이런 상황에 많이 뛰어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감정가는 시장의 실거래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감정가는 말 그대로 감정평가사가 정한 금액 기준일 뿐 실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과는 완전 다릅니다. 특히 거래량이 적고 수요가 약한 구축 빌라일수록 이 괴리가 커집니다. 얼마 전 인천 쪽 현장을 조사하러 갔다가 실제로 이런 사례를 봤습니다. 어떤 분이 빌라를 경매로 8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더라고요. 내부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특수수리까지 포함해 1,500만 원 정도를 들여 총 1억 정도를 투자했죠. 계산만 보면 괜찮아 보였어요. 수리까지 마쳤으니 1억 1천만 원 정도에 팔릴 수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매물을 내놨는데 문제는 거래가 거의 없다는 거였어요. 거래량이 바닥을 찍은 상황에서 매수 문의는커녕 발품을 팔아도 관심 있는 사람이 나타나질 않죠. 결국 8개월이 지나도 팔리지 않았고 지금은 가격을 다시 7천만 원으로 낮춰 낙찰받은 금액보다 낮게 판매 중이더라고요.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명확합니다. 싸게 낙찰받았다고 해서, 그리고 수리를 깔끔하게 했다고 해서 곧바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특히 요즘처럼 거래가 얼어붙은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는 단순히 감정가 대비 몇 퍼센트라는 숫자가 아니라 현재 시장의 거래 속도와 실수요의 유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1억 3,700만 원이라는 가격만 보면 매력적으로 느껴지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바로 옆 동네에서 올수리한 빌라도 1억 6천만 원에 몇 달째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깨끗하게 수리한 집조차 팔리지 않는 상황에서 추가 수리가 필요한 집이 시장에서 빠르게 소화되긴 어렵다는 얘기죠. 특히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현장 조사 없이 한번 유찰됐으니까 싸졌다는 단순한 계산으로 입찰에 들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거래량, 매수 심리, 실거래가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다면 결국 위 사례처럼 자금이 묶인 채로 버텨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매할 때는 항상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집을 내가 지금 낙찰받았을 때 바로 이 가격에 팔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자신있게 네 라고 답할 수 없다면 입찰가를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경매는 싸게 사는 것보다 안전하게 사는 것이 먼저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안 팔리는 빌라의 특징과 현장에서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사실 경매를 시작할 때 누구나 느끼는 게 있죠. 공부는 했는데 뭘 먼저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상 실행하려고 보면 겁부터 나는 상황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똑같았습니다. 부동산 30군데 넘게 돌아다니고 수많은 시간을 들였지만 피드백을 받을 곳이 없어서 시행착오만 반복했거든요. 그런데 여러 물건을 직접 경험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백 권의 책을 읽으면서 확실히 알게 된 게 하나 있어요. 결국 낙찰을 만드는 건 실행이라는 겁니다. 공부를 오래 하는 것보다 한 번 더 발품을 팔고 한 번 더 임장을 다녀오시는 분들이 결국 먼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건 지난 4주 그룹 과외를 4기 동안 운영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기수마다 꼭 낙찰자분들은 한 분씩 나오시는데 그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뚜렷했습니다. 계획만 세우는 데에 멈추지 않고 배운 걸 바로 실행에 옮겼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건 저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각자의 노력과 꾸준함 덕분이었습니다. 반대로 바쁜 일정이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실행이 늦어지신 분들은 낙찰까지 이어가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이번 커리큘럼은 그 실행이 끊기지 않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옆에서 함께하는 시스템으로 다듬어 봤습니다. 특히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낙찰이 목표로 끝나지 않습니다. 권리 분석, 입찰, 낙찰, 인테리어, 명도, 매도 이 전 과정을 저랑 끝까지 함께하며 낙찰 이후 현실적인 변수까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합니다. 명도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생겨도 혼자 고민하시지 않도록 옆에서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드리고 안전하게 마무리할수록 돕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혼자서도 충분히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보다는 함께 실행할 파트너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실전 흐름 속에서 감각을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더 맞습니다. 낙찰 이후에는 그 경험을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낙찰자분들만 모아서 함께 공부하고 시장을 분석하는 스터디도 준비 중이에요. 첫 낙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시장을 읽고 매도 전략까지 다듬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다만 이 프로그램은 1대1로 밀착해서 진행하는 과정이다 보니 많은 인원을 한 번에 수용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과 진행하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주신 분들부터 우선 진행되고 이후 신청하신 분들은 대기 명단에서 등록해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고 멈춰있는 시간을 실행과 경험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이번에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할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신청하셔서 빠른 일정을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20살에 경매를 알게 됐고 돈이 없어서 더 열심히 공부했어. 작은 집 하나였지만 내겐 세상에서 가장 큰 시작이었어.
이었지.